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 마니아입니다. 암호화폐 전체 시장에서 가장 큰 이슈라고 하면 SEC 이슈가 가장 큰 이슈라고 저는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SEC가 2년 전에는 리플사를 소송을 하게 됐죠. 그리고 이제 이번 연도 6월에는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 그 다음에 바이낸스 CEO를 소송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암호화폐에 굉장히 업계에 굉장히 어려운, 그 다음에 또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요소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SEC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불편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SEC 욕을 할 때 문어 대가리 게리 겐슬러를 많이 욕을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좀 자세히 보아야 할 게, 게리 겐슬러를 뭐라고 할 게 아니고, 게리 겐슬러는 이제 SEC의 중간에 들어온 입장이거든요. 그리고 중간에 이런 것들을 케어하는 입장이라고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리플사를 SEC가 소송을 했을 당시 그때는 요 제이 클레이튼이라고 했던 사람이 소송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제이 클레이튼이 의장으로 있을 때 SEC가 소송을 하고, 그 다음에 며칠 안 돼서 일주일도 안 돼서 SEC를 직책에서 내려놓습니다. 굉장히 이상하죠. 그리고 나서 한 6개월 정도 비어있는 상태에서 있다가 6개월 후에 게리 겐슬러가 SEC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더 상황이 악화되는 듯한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집니다. 리플사하고 텐션이 좀 더, SEC와 리플사하고 텐션이 좀 더 깊어지고 텐션이 높아지고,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 바이낸스까지 소송을 하게 됐죠. 근데 이게 자세히 봐야 될 것은 이 제이 클레이튼은 공화당 소속입니다. 미국에. 그 다음에 게리 겐슬러는 민주당 소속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미국의 어떤 정치적 입장으로서 보기는 좀 그렇고, SEC는 말 그대로 미국의 공식 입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SEC가 걱정하는 것은 이제 중국과의 어떤 이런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좀 민감해하는 그런 모습들이 제 눈에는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영상에 이제 미국은 아무래도 중국을 많이 견제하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많이 말씀드렸었고요. 그래서 미국 공화당이건 민주당이건 계속 이제 중국 쪽에 관련된 자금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향으로서 리플사도 소송을 하고 이렇게 코인베이스, 바이낸스도 소송을 하는 것 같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보니까 블록미디어에서 나온 뉴스인데 바이낸스에서 SEC와 합의를 보게 됐다. 그래서 미국에서 사업이 계속 가능해져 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됐습니다. 뭐 내용을 보면은요, 여러 가지 바이낸스가 미국 고객들의 이익을 위해 모든 자산을 미국으로 환수하는 거. 그래서 이제 바이낸스 US 있잖아요, 미국에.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자금들을 그대로 다시 미국에 가져오도록 하는 거죠. 이제 운영자나 바이낸스 운영자들이나 아니면은 이런 홍콩, 중국 쪽으로 자금이 흘러나가지 않고 미국에서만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합의를 하게 된 거죠. 그게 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이제 소송을 했을 때 지금 이거 합의 내용도 보면요, 바이낸스, 바이낸스 US, SEC, 바이낸스 US만 미국 고객 자금 접근 합의 이제 보게 된 거죠. 이제 SEC가 이런 자금을 이제 다 볼 수 있도록 어떤 합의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면 SEC 측은 바이낸스 US 자금이 해외로 이동되거나 관련 기록이 파괴될 수 있다라고 우려했었다라고 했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이죠. 보면은 SEC가 바이낸스와 바이낸스 CEO를 이제 증권법 위반으로서 이제 신고를 하고 이제 고소, 이제 소송을 이제 일으키게 된 거죠. 그러면서 바이낸스 CEO가 수십억 고객 자금 유용 정황이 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런 부분들은 사실 리플사의 빵형과 비슷한 부분이 있죠. 이제 리플사의 빵형과 크리스 라슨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코인을 매도하고 이제 여러 가지 시장 조작을 한 정황이 있다. 이런 거와 뭐 비슷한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계속 암호화폐 동결 요청, 바이낸스 CEO 자오장평이 보유하고 있는 암호화폐도 동결을 요청할 정도로 굉장히 이런 자금이 흘러가는 거에 대해서 민감해 합니다. 바이낸스 은행 두 곳 통해 해외로 수십억 달러 빼돌려 이런 뉴스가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미국에 있는 자금이 다른 나라에 빠져들어가는 것을 걱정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바이낸스의 CEO 자오장평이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SEC가 무엇을 원하는지 그것을 이제 이해하면서 어떤 자금, 바이낸스 US에서 사용됐던 자금들이 이제 빠져나가지 않도록 조치를 잘 취하겠다라고 한 발짝 뒤로 빼면서 SEC와 합의를 보고 사업이 계속 진행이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아직 소송이 다 끝난 건 아닙니다. 소송이 계속 진행이 되는 거고요. 단지 바이낸스 US가 미국에서 사업이 계속 진행되는데 방해되지 않도록 고객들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보호하고 또 사업을 이제 법률에 따라 잘 지켜가면서 규제를 잘 지켜가면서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나타낸 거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정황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자오장평이 실제로 이런 자금을 빼돌리지 않았다라는 것이 증명이 되면 이제 뭐 다 소송에서 이기는 거고, 그다음에 이런 증권법에 관련된 것은 계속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거니까 뭐 계속적으로 소송을 이끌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체적인 이런 상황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좀 말씀드리고자 싶어 하는 거는, 자, 어제 빵형이 이런 영상을 하나 나오면서 SEC를 또 비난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자꾸 이제 이 브레드 갈링하우스 빵형과 자꾸 자오장평이 비교가 좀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2년 전에 이런 영상을 만들었어요. 빵형 그만합시다. 이젠 정말 리플사를 위해 다 내려놓자. 그러면서 리플사를 좀 내려놨으면 좋겠다. 이제 문제가 있으면 빨리 내려놓고 뭔가 해결할 생각을 하고 합의를 볼 그런 생각을 해야지 이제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에게도 좀 더 좋고 SEC가 또 나름대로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권한을 행사하는데도 문제가 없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빵형 같은 경우에 이제 빵형 말고도 리플사 같은 경우에도 전체 같은 경우에도 어떤 인터뷰를 가든지 다 SEC를 비난을 합니다. SEC가 말 그대로 이제 나라의 규제를 가지고 있고 나름대로 규제를 정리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잖아요. 그런 위치를 인정을 하지 않고 무조건 비난하고 이제 뭐 규제가 명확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싸움을 거는 듯한, 자꾸 SEC의 귀를 거슬리게 하는 듯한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자, 굉장히 저는 불편했고요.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강하게 나오니까 SEC도 봐주지 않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바이낸스하고 SEC하고 지금 소송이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사업에서 계속 사업을 가능하도록 합의를 보게 된 거잖아요. 그만큼 이제 자오장평은 SEC에 관해서 굉장히 인정을 하고 이제 너희들이 원하는 규제에 대해서 잘 따르면서 하겠다라고 약간 고개를 굽히면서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 문을 열면서 이야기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타협점을, 자꾸 이제 말도 잘 못해요. 타협점을 찾고 합의도 보고 이제 그 다음에 소송은 소송대로 가면서 이제 좋은 분위기로 갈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건데, 지금 빵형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빵형이 제 방송을 <laughs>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지만 제발 좀 그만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EC를 좀 부족하더라도 잘 따라가겠다. 이제 굽신거리면서 이제 합의 볼 건 합의 보고, 그 다음에 빨리 해결해야 될 것은 소송을 통해서 잘 해결을 하고, 약간 좀 이렇게 순두부같이 이렇게 유순유순하게 잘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이 불편합니다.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CEO의 능력이라고 저는 좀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빵형이 뭐 사업적으로는 잘할지는 몰라도 이런 소송 쪽에서는 능력이 좀 부족하다. 좀 여유로운 자세와 타협을 할 수 있는 능력, 이런 좀 그릇이 큰 그런 CEO가였으면 좋겠는데 좀 부족한 면이 보입니다. 차라리 이럴 거면은 모니카 롱을 앞세워라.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야 모니카 롱이 아무래도 여자니까 살살살 하면서 웃으면서 이해하면서 또 자기가 취할 거 취하면서 잘 지혜롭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이렇게 비교가 좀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바이낸스의 자오장평이 이게 사업적 능력이 훨씬 더 뭐 뛰어난 거 아닐까 뭐 이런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쨌거나 SEC 소송 관련돼서 리플사가 빨리 벌써 2년이 3년이 다 돼가잖아요. 좀 빨리 마무리가 지어질 수 있도록 뭔가 합의점을 잘 찾고 이제 굽힐 건 굽히고 잘 내세울 건 내세우면서 잘 합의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을 짧게 한번 말씀드려보게 됐고요. 빵형이 좀 반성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뭐 제 얘기를 한번 해보게 됐고요. 즐겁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좀 꼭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